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1월 1일 띠링띠링 3분 기도회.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생각, 미래의 희망. 오늘도 여러분에게 은혜 비타민 팍팍 새콤달콤 상큼하게 전해드릴 행복띠 강지영입니다. 3분 기도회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첫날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로 문을 열게 되어 정말 기뻐요. 2021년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나요? 오늘 산곡의 꿀팁에서는 아주 특별한 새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일, 바로 한 영혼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선교의 사역에 온 가정이 함께 젊음과 열정을 바쳐 헌신하고 계신 분을 소개합니다. 바로 조병훈 선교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3분기도 가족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탄자니아에서 사역하고 있는 조병훈 선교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와! <laughs> 제가 정말 초대하고 싶었던 분이 드디어 오늘에서야 나오셨어요.
음, 네.
목사님, 어떻게 좀 더 인사를 좀 해줘 보세요.
네.
<laughs>
저 원래 지금 허선교사랑 같이 나오기로 했는데요. 같이 못 나왔고 저만 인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랑 많이 받고 있는 조병훈 선교사입니다.
아, 네. 선교사님, 제가 보물창고 기획하면서 두 분을 정말 모시고 싶어서 탄자니아에 계신 두 분과 영상통화로 인터뷰를 할 계획까지 세웠었거든요.
음, 음. 네네네.
아, 그런데 이렇게 꿈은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실제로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선교사님을 모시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교사님, 현재 탄자니아 지역에서 하고 계신 사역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세요.
제일로 중요한 사역은 이제 전도하는 사역이 제일로 중요한 사역이고요. 이제 저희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사역이 250명의 목사님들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을 하고 있고, 이제 허선교사는 이제 담당하는 사역이 교육 사역이기 때문에 유치원 또 이제 초등학교 이렇게 교육 사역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두 분이 환상적인 호흡을 맞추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음. <laughs>
탄자니아를 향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들을 선교사님 부부를 통해 이루어가고 계심이 은혜입니다.
음, 음,
특히나 탄자니아 땅에 교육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 미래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고 계심이 가장 큰 기적의 씨앗이 아닐까 싶어요.
음.
이런 사역을 하시면서 감사한 일을 좀 나눠주세요.
뭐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좋아하시는 사역이니까 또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그런 사역들을 하면서 또 복음을 이렇게 예수님 믿겠다고 손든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그때가 너무나 또 감사하고 힘들지만 또 감사가 오고 또 예수 믿었던 사람도 또 이렇게 제자 훈련해서 또 주님의 제자가 됐을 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가 넘칩니다.
아멘. 그런데 또 이렇게 선교하시면서 또 어렵고 힘든 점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어떤 순간이 좀 많이 힘드셨는지요?
음, 좀 마음에 이제 아픔이 있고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은 이제 현지 목사님들 250명 섬기고 있기 때문에 뭐 그분들이 항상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데 저희가 옆에서 보면서 이제 좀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길을 찾으면서 이제 다가갈 때 다 도와드리지 못할 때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특별히 이제 뭐 이상 기온이 있을 때 이렇게 식량이 어떨 때는 정말 힘들 때가 많거든요.
네. 네.
그러면 뭐 이제 250명 가정에 한 가마씩 다 나눠드리면 너무 좋은데 그렇게 못 나눠드리고 어떨 때는 이제 뭐 100명만 골라야 되고 뭐 50명만 드려야 되고 또 아이들 자녀 교육도 이런 부분에 다 도와드리지 못하는 그런 부분에 참 마음이 아프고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음,
정말 두 분의 어려움보다는 현지 목회자분들께 더 많은 것으로 섬기지 못함을 안타까워하시는 선교사님의 모습이 정말 감동입니다.
음, 음,
3분기도 가족들이 먼 곳에 계시지만 늘 기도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음, 음.
2021년 탄자니아 선교 계획과 기도 제목을 좀 알려주세요.
네. 일단 이제 어쨌든 2021년 또 새해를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이제 개척하고 있는 교회들 더 많이 개척되어지길 원해서 항상 이렇게 목표를 세우거든요.
네.
그래서 2021년에 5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고 또 현지인들 필요한 또 마을에 필요한 우물 그래서 몇 개가 될지 모르겠지만 2021년은 이제 2개 마을에 또 우물을 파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고 기도 제목은 어쨌든 저희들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데 좀 지칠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은데 지치지 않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교육 사역이 이제 매 해년마다 한 학년씩 올라가거든요.
네. 네. 네.
이제 올해 유치원 3반, 초등학교 1, 2, 3학년, 2021년에 이제 4학년이 생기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아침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는데 그렇게 할 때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고 세상적인 공부도 중요하지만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교육 사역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아, 네, 아멘. 우물에서 물줄기가 솟아오르는 모습을 보고 또 모든 지역 주민들이 막 춤추면서 감격해하는 모습을 제가 예배 때 영상으로 봤거든요, 선교사님.
음, 음, 음. 네네네네.
아, 그분들이 우물이 얼마나 절실한지 정말 알 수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또한 영적인 우물인 250개의 교회를 통해서 또 생명의 말씀으로 전하시는 그 두 분의 사역이 정말 은혜입니다.
아멘.
힘차게 복음을 전하며 사명을 다하시는 날까지 저희 상국인들이 기도로 동역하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 상국인들이 그 탄자니아 선교에 동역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계속 지금 교회에서 아동 결연 잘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지금 목사님들 250명이고 지금 학교에서는 또 200명, 또 내년에는 250명이 되기 때문에 우리 산곡 성도님들이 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좀 이제 같이 협력할 수 있다 그러면은 아동 결연 아이들이 더 좀 늘어나서 이렇게 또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더 결연이 되어져서 아이들이 보내주신 재정으로 건강하게 또 밥도 먹고 또 공부도 할 수 있는 재정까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더 힘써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 네. 아동 결연을 통해서 우리 상국인들이 탄자니아에 더 동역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음, 음.
우리 상국인들이 탄자니아 선교에 앞으로 더 참여를 해주실 것을 믿고, 그리고 우리 또 3분 기도의 가족들에게 좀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교회에서 계속 사모님이 매 해년마다 또 이렇게 오시기 때문에 이제 계획이 매 해년마다 가는 계획들이 세워져 있으니까요. 함께 동참하실 분들 미리미리 계획 세우셔서 사모님 오실 때 같이 오시면 이렇게 목사님들 잘 현지 목사님들 섬길 수 있는 시간들이 있고 또 한 주간은 또 시골에 가서 전도하는 시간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계획들을 세워져서 이렇게 한 번 정도 탄자니아 방문하시고 저희들도 계속 산곡교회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어쨌든 신앙생활 하시는 가운데에 3분 기도회는 제가 지금 저녁에 식사하고 6시에 2시간 동안 걸으면서 매일 듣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러면서 꼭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또 권사님도 뵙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었는데 이런 훈련들이 잘 되어져서 매일매일 영적으로 성장하는 우리 산곡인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탄자니아 선교에 대해 나눠주시고 산곡인들이 선교에 직접 동참할 수 있는 방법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근데 마지막으로 목사님, 저는 그 탄자니아어를 좀 배우고 싶더라고요.
음,
오늘 또 특별하게 저희 산곡 그 3분기도회 가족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탄자니아어가 있으실까요?
음. 제일로 좋은 게 저희는 믿는 사람들 인사말이 이렇게 예수님 찬양합시다예요.
네네. 아, 네.
그래서 뭐 세상 사람들 안 맞는 뭐 그런 사람들은 그냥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데 믿는 사람들끼리는 교회에 가든지 목사님을 만나든지 다 악수하면서 예수님 찬양합시다라는 인사를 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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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그 말 한마디를 여러분이 배우시면 또 나중에 탄자니아 오시면 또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다른 어떤 말보다 가장 중요한 문장일 것 같은데요. 한번 네이티브로 한번 <laughs> 해주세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산곡인들에게 만났을 때 탄자니아식으로 예수님 찬양합시다를 Bwana Yesu asifiwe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네. Bwana Yesu.
Yesu asifiwe.
아, 네. Bwana Yesu asifiwe.
Yesu asifiwe. 예.
아, 뜻은 예수님 찬양합니다.
예수님 찬양, 예, 찬양합니다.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예수님 찬양합니다. 네.
그러면 Bwana Yesu asifiwe.
아, 네. Bwana Yesu asifiwe.
Yesu asifiwe.
와, 오늘 이렇게 새해 첫날 새해 문을 활짝 열 수 있도록 선교에 대한 비전을 심어주신 선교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교는 기도이고 전쟁이고 순교다라고 조병훈 선교사님께서 설교 중에 하신 말씀이 정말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탄자니아에서 하나님의 생각, 미래의 희망을 심고 키우고 계신 조병훈 허선옥 선교사님께 마음을 담은 감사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박수 보내드렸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아, 이 시간 1000번을 들어도 찬양 들으시면서 2021년 새해 첫날 선교의 향기 가득한 하루 되세요. 오늘 마지막 인사를 탄자니아로 같이 인사드릴게요. 우리 선교사님도 같이 해주세요. 시작!
Bwana Yesu asifiwe.
Bwana Yesu asifiwe! 감사합니다.
아멘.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